안녕하세요. 저희는 공항동 하늘길입니다. 우! 오늘은 송정역 주변에 있는 맛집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왔는데요. 바로 저희가 갈 곳은 저기 뒤에 보이시는 와인 공장입니다. 오! <laughs> 일단은 저희가 밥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얼른 들어가서 안에서 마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보자! 저희가 이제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메뉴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뭐 먹을래?
<laughs> 내가 그 검색을 해봤는데 이십 대 초반에서 이제 그 입문용으로는 스파클링 와인을 많이 먹는다 그러더라거든.
응. 어, 좋아요.
과일 스파클링?
그러면 스파클링 와인으로 할까요?
그러시죠.
시트러스한 향과 꽃향이 느껴지고 입안을 개운하게 해주는 와인이래요.
어, 잔으로도 파네. 아닌가?
음, 그러면 일단 잔으로 한 잔씩 먹어보고 그 다음에 괜찮으면 더 먹는 걸로 합시다.
음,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는 이거 페데리코 파테니나 까바 브릿 스페셜 에디션 먹겠습니다.
페데리코 파테니나. <laughs> 그러면은 저는 모스카토 다스티
그걸로 드시겠어요?
이걸로 먹겠습니다.
좋아요. 우리 술을 정했으니까 이제 메뉴. 그럼 굿초이스로 먹어볼까요?
굿초이스로는 레몬 파슬리 파스타랑 트러플 크림 파게리.
뭐가 더 끌리세요?
짱구 모양이 뭔가 <laughs> 궁금하다.
그럼 이걸로 할까요?
어, 짱구 모양의 파스타.
좋아요. 그럼 트러플 크림 파게리 하나랑 어, 헉, 저는 half and half 먹고 싶어요.
어, 그러면 이러, 이거 드시죠.
네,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떤 게 어떤 게, 아, 이게 스파클링이구나.
어.
네, 고맙습니다.
와, 잔 너무 예쁘다.
어, 잔이 바뀌었어.
아!
한번 짠 해볼까?
짠. 음.
이게 흔들어서 향을 맡, 맡아야 된댔어. 뭔진 모르지만.
이렇게 내려서? 이거 맞아요? <laughs> 와인 처음 먹는 사람들 진짜 누가 봐도. 마셔보겠습니다. 음!
오, 약간 내 거는 사과향 나면서 되게 부드럽다.
부드러워?
응,
나는 일단 사실 스파클링 와인은 되게 단 거밖에 안 먹어봤는데 얘는 안 달아서 좋다. 진짜 약간 먹는 순간 엄청 상큼해지고 그리고 약간 입맛이 돋군다고 해야 되나?
음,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우와. 와, 냄새 미쳤다.
야, 냄새 미쳤어.
자, 하나, 하나씩 먹어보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마늘 향이,
오! 오!
야, 미쳤어. 진짜 맛있어.
이게 일단 엄청 고소해요.
음, 부드러워.
그치? 응. 그리고 사실 크림 좀 느끼해서 안 먹는데 이건 진짜 안 느끼하다.
마늘 향이 좀 올라온다.
응.
괜찮은데? 근데 마늘 향도 막 확 올라오는 게 아니라 되게 그냥 은은하게 올라와.
응.
음, 진짜 맛있다.
어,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버섯도 있고, 어, 이게 베이컨인 건가?
이 목살 아닐까?
이게 두꺼운 베이컨 아니면 고기, 고기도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버섯.
음! 베이컨이네요. 두꺼운 베이컨.
진짜 맛있다. 이거 먹으니까 피자도 기대된다.
음.
피자도 되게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와, 피자도 나왔어. 이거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우와. 이거, 와. 이게 반반 피자예요, 여러분. 루꼴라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나 이걸 이런 거 처음 봐.
와, 진짜 맛있겠다. 루꼴라 진짜 좋아하는데. 어, 빨리 먹어봅시다.
피자에 감자튀김 향이 확 올라온다. 난 감자튀김부터 먹어볼래.
네. 좋아. 아, 이게 진짜 감자튀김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빼고. 오빠 루꼴라 줄까? 감자튀김 줄까?
콜라.
몰라. 근데 오빠 이 감자튀김이 같이 들어가 있어.
루꼴라 달라고 했더니 왜 감자튀김, 왜 물어본 거야, 이럴 거면.
아, 미안해.
야, 감자튀김이 바삭해.
맛있어? 어떤? 음, 되게 베이직하다. 감자튀김이.
근데 감자튀김이 그냥 감자튀김 아닌 것 같은데?
겉에 보기에는 시즈닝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뭔가 겉에서 달달한 맛이 느껴지는데.
음,
여기다 찍어 먹어볼까?
어, 좋아. 먹자랄?
야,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어, 이게 소스 자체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야, 진짜 맛있어. 음, 다 먹었어요.
야!
피자, 감자튀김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 아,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이, 이거 최애.
아, 씨가 너무 아까워. 또 시키고 싶다.
다음에 또 오시면 되잖아요, 저랑.
아, 좋아요.
어, 총평 한 번만 말씀해 주시죠.
음, 아주 좋았어요. 별 오 점 만점에서 한 사 점 팔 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제가 먹는 거에 되게 까다로운데, 음, 음식이 전반적으로 맛있었어요.
오늘도 맛있는 음식 먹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찾아보실 거죠?
아, 그럼요.
<laughs> 어, 옆에도 같이 웃어주시는 건가? 그러면 저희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해줘야 돼.
예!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맛집을 찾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공항동 하늘길 콘텐츠는 서울신용보증재단 골목상권 활성화 사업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